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왜 왜 왜 왜? 왜 왜 왜 왜? 만두 만두 빵! 만두 만두 빵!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알려줘.
고릴라는 왜? 우주 저 멀리 달보다 더 둥글게 빛나는 행성이 있었으니 만두 행성. 만두 행성 입주민으로는 김치만두, 고기만두, 새우만두, 오징어 먹물만두, 부추만두, 갈비만두, 찐만두, 물만두, 군만두. 이 중에서 최강의 만두는
왕만 뚜루뚜루뚜루.
왕왕 왕만두 뚜루뚜루뚜 왕. 왕왕 왕만두 뚜루뚜루뚜 왕. 왕만두 뚜루뚜루 왕. 왕만두 뚜루뚜루 왕. 왕왕 왕만두 뚜루뚜루뚜 왕.
어? 휴대폰 세일하네? 이번에 최신형으로 확 바꿔. 으아! 뭐야 뭐야! 누가 또 던졌어? 딱 기다려. 잡히기만 해봐. 내가 아주 그냥.
누군지 궁금해?
어?
내가 데려다 줄게.
와, 이봐! 머리 조심! 만두 스타일 망가진다며! <laughs> 엄마야! 으아, 왕만두 살려! 아이고, 여기 어디야? 왜 땅이 흔들려?
어서 와, 왕만두.
으아, 쟤 뭐야? 왜 저렇게 커?
고릴라랄랄랄랄라 쿵쾅 쿵쾅 고릴라랄랄랄랄라 코도 파고 코도 파고 랄랄랄라 가슴도 쾅쾅 가슴도 쾅쾅 랄랄랄라 쿵쾅 쿵쾅 고릴라랄랄랄랄라 쿵쾅 쿵쾅 고릴라랄랄랄랄라.
야, 고릴라, 너냐? 만두한테 감히 똥 던진 게?
어, 그런데 왜?
왜 똥을 던져?
우리 고릴라가 똥 던지는 이유야 다양하지. 기분 좋을 때도, 장난치고 싶을 때도, 화가 났을 때도 막 던지거든.
그럼 지금은 왜 던진 건데? 뭐 좋은 일 있어?
아니, 너 때문에 무지 화났거든.
내가 왜?
아, 너 휴대폰 바꾼다며.
그게 고릴라랑 뭔 상관?
엄청 엄청 상관 있거든.
일단 똥 맞은 게 억울해서 알아야겠어.
궁금해?
궁금해, 궁금해, 왕 궁금해.
궁금타 궁금타 궁금하다 궁금하다 궁금타 궁금타.
고릴라의 첫 번째 문제. 고릴라가 왜 휴대폰을 보고 화가 났을까? 일 번, 휴대폰을 갖고 싶어서. 이 번, 사진이 찍힐까봐. 삼 번, 휴대폰 때문에 숲이 사라져서.
삼 번, 숲이 사라져서.
어? 어떻게 알았지?
모를 땐 일단 제일 긴 게 정답이거든. <laughs> 근데 이상하네. 폰을 만드는데 왜 고릴라가 사는 숲이 사라져?
어, 그게 나 좀 물어도 돼? 아, 글쎄. <laughs> 휴대폰에 들어가는 콜탄이란 성분이 고릴라가 사는 아프리카 숲에 많거든. 콜탄을 얻으려고 숲을 없애버려서 고릴라들이 살 곳을 잃어버렸어.
Oh my God! 나 진짜 몰랐어. 그래서 화가 났었구나.
으가가가가가가!
왜 그래? 왜 가슴을 쳐?
우리 고릴라가 가슴을 쿵쾅쿵쾅 두드리는 건 화가 나거나 흥분했을 때도 있지만 나 멋진 고릴라다 하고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기도 해. 결혼할 고릴라를 찾을 때도 가슴을 두드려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지.
저기, 이런 질문 실례일까? 지금 나한테 프로포즈하는 건 아니지?
왕만두, 넌 내 이상형이 아니야. 난 털이 소복한 멋쟁이 고릴라를 찾고 있거든.
다행이다. 만두는 털 있으면 안 되거든. <laughs>
아이, 매력 없네. 하긴 우리 털복숭이 고릴라도 털이 없는 곳이 있다는 사실. 그게 어디게?
어? 진짜?
<laughs> 문제를 낼게. 도전할래?
고릴라의 두 번째 문제. 고릴라 몸에 털이 없는 곳은 일 번 등, 이 번 팔, 삼 번 얼굴.
음, 혹시 일 번 등?
땡땡땡! 틀렸어. 정답은 얼굴.
어? 진짜 자세히 보니 얼굴은 털이 별로 없어 보이네. 야, 볼수록 신기해. 사람하고 정말 많이 닮았네.
<laughs> 우리 고릴라가 사람하고 많이 닮긴 했지. 사람처럼 이렇게 손으로 나무 줄기도 잡고 열매도 손을 이용해 까먹고 아기도 안아줘.
우와, 볼수록 닮았어.
다른 점 있다. 우린 좀 특별한 걸 먹어.
그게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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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알려줘.
따라와. 흰개미 맛집!
띠로리! 흰개미 맞지?
간다!
마샤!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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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맛있다. 우리 고릴라는 초식 동물이지만 유일하게 먹는 동물성 먹이가 흰개미야. 부족한 단백질을 흰개미로 보충하지. 음, 음, 맛있다.
저기 흰개미 맛을 물어봐도 될까?
음, 한 접시 줄까?
아, 미안, 나 다이어트 중이라서. <laughs> 오늘 고릴라에 대해 알게 된 거 정리해볼 시간! 왕만두의 생물 도감! 숲속의 왕 고릴라!
고릴라는 똥을 던지며 논다. 고릴라는 사람처럼 손을 사용한다. 고릴라는 풀이랑 열매도 먹지만 흰개미도 잘 먹는다.
궁금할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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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할 만두 만두의 호기심은 계속된다 쭉.